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피드 앤 그로우 피쉬 싱글 플레이 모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Great White 백상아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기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상어.
엄청 쉬울 것 같은데 갑니다. 뭐야 이게? 시작부터 너도 뭐야, 같은 상어구나. 아, 같은 상어구나. 오, 우와, 뭐야 이게. 이미 시작부터 모든 포식자들의 이미 가장 세잖아. 이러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미 시작부터 가장 세. 이게 말이 돼? 아, 시작이 다르네요, 상어는 진짜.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추워요.
그냥 최강으로 시작하네. 꼬리 봐, 얼굴 좀 볼까? 오, 오, 대박 무섭다. 입 좀 열어볼까? 오, 아, 오, 딱 물면 흔드네요, 애가. 엽, 흔들흔들. 이게 스킬이구나. 물고 흔들기. 이게 상어가 무는 힘이 생각보다 약해가지고 이렇게 흔드는 건데. 가는 거죠, 이렇게 흔들흔들. 뭐지? 걔 어딨지? 좀 그래도 꽤 등치 큰 애 있는데. 차이가 너무 나니까. 와.
아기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상어.
제제제. 오. 야, 이거 몸집 차이 많이 나는데? 몸집 차이 많이 나는데? 그냥 얘 쉽게 잡아먹는데? 오, 야.
얘로 하는 거는 큰 의미가 없다. 이미 끝이야. 끝판왕이야. 시작부터. 야, 다른 얘로 이걸 보면 얼마나 무서울까. 근데 얘로 보니까 참 고마워. 잡아줬구나. 내가 먹을게. 덤벼볼래? 어이! 친구야. 친구야.
아이, 왜 그러세요? 아이, 전 갈게요. 죄송합니다. 가도록.
자, 나 좀 볼래? 일로 와봐.
어디 가니? 아이, 저는 그냥 여기 그냥 구석에 있을게요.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거. 너무, 너무 사기잖아. 아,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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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뭐해. 덤벼보기. 어이, 너 갑자기 그런 거 먹니? 너 그런 거 먹는 애 아니잖아. 너 센 물고기잖아. 너 보통 센 애 아니야, 너도. 자, 나 좀 볼래? 얼굴 좀 볼래? 자,
형이 널 잠깐 물어봐도 되겠니? 아이,
죄송합니다, 형님. 앞으로 형님으로 모시겠습니다. 아, 안 돼. 차, 괜찮니? 끝났어. 야, 뭐야, 이게. 어, 또 있다. 일로와. 너 뭐해, 이거. 그래, 싸우는 거 좀 보자. 너 잡아봐. 얼마나 잘 보냐. 오, 그렇구만. 오, 잘 잡는데. 그렇지. 잘해봐. 잘해봐. 그렇지. 오, 잡았어. 오, 얘 좀 큰데? 자, 입. 뭐야. 어떤 놈이 날 물었는가? 어떤 놈이 감히. 나와. 누구야? 누가 나 물었어? 아, 잡아. 누가 나 물었어? 그렇지. 걔가 나 물었어? 이게 뭐야, 이게. 너 왜 저거
제대로 잡아. 아.
뭐야, 이거. 누가 날 물었는가? 덤비는 애가 있긴 하구나. 이 상황에도. 야, 오, 상어가. 오, 상어. 너 무슨 상어야? 어디가? 이거 먹어야지. 야, 네가 잡았잖아. 야, 내가 뭐 뺏어 아니, 뭐. 나 먹으라고 또 두고 가네. 일로 와봐. 그래. 뭐 먹니? 상어 동생. 검은 상어 동생, 일로 와봐.
부들부들 떤다. 상어 동생. 왜 그래, 왜 그래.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왜 그렇게 떨어? 물기라도 했니? 그저 배가 조금 고플 뿐이란다. 상어 동생. 아, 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랬지. 왜 안 들어와? 일로와. 일로와, 어딜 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자. <laughs> 너무 재밌다. 뭐야, 이거 봐라. 덤비는 놈이 있네, 아직도? 정말 레벨 한 10만 찍어야지. 재밌으니까. 일로와, 상어 동생. 아까 전에 요거. 요 상어가 덤볐어. 이게 겁이 없는데, 이 상어가? 겁이 없나 봐, 아주. 한 번 물면 끝나. 이 말이 돼? 상어로 하니까 이렇게 맵이 아름답고 좋네. 정말 좋구만. 아이고, 여기 또 상어가. 야, 조그만 얘로 했을 때 요것만 만나도 막 기절초풍인데, 조그만 얘로 시작하면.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얘로 하니까 뭐 무서울 게 없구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얘랑 한번 비교해 보려고요. 오, 사이즈 보자. 내가 더 크다. 확실히 레벨이 10이 돼서 훨씬 커졌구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냥, 냥.